I have a dream.
안녕하세요. 오늘의 명언집입니다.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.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말했습니다. 어떤 사람도 피부색 때문에 차별받지 않는 세상. 아이들이 손을 맞잡고 함께 웃는 세상. 그는 그 꿈을 믿었습니다.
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. 오직 빛만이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. 증오는 증오를 몰아낼 수 없습니다. 오직 사랑만이 할 수 있습니다.
총칼이 아닌 비폭력, 분노가 아닌 사랑과 용기로 그는 세상을 바꾸고자 했습니다. 그의 꿈은 단지 한 사람의 희망이 아니었습니다. 모든 사람이 존엄하게 살아가는 세상, 그것이 그의 외침이었습니다. 오늘 우리는 묻습니다. 나는 어떤 세상을 꿈꾸는가? 행동 없는 꿈은 바람일 뿐입니다. 그의 꿈을 이제는 우리의 현실로 만들어야 할 시간입니다. 곧 떡상할 이 채널을 구독하여 하루 하나의 명언을 들어보세요.